네, 그래서 이제 example 십이 점 사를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좀 이상한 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뭐 주어진 데이터를 가지고 그냥 어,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게 되면 여기 지금 팔 옴짜리 스피커가 있어서 그 스피커를 구동하고 싶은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엔원과 엔쓰리의 비가 삼 대 일로 이제 권선비가 돼 있어서 예, 거기에 해당되는 이제 칠십이 옴이 여기에 지금 reflected impedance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브이씨씨는 볼트가 돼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 아이비에 육 밀리미터가 어, 공급이 바이오스 잡혀 있고 거기서 peak이 사 밀리암페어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인풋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인풋의 마이너스에 따라서 보니까 전류로 이제 환산을 해보니까 peak으로 사 밀리암페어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즉 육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여기서 이제 십 밀리미터하고 이 밀리미터까지 왔다 갔다 하는 이제 그런 경우란 얘기죠. <clears throat> 네, 거기에 대해서 지금 뭘 구하라고 했냐면, 네, 에이씨 파워가 얼마냐, 여기에 전달되는 에이씨 파워가 얼마냐 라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또 뭐랑 같다고 했습니까? 방금 전에 요거의 reflected impedance가 임피던스가 지금 여기 써 있는 거는 삼 대 일이니까, 그러니까 일분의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되겠죠. 구, 팔에 칠십이니까 여기에 칠십이 옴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 칠십이 옴짜리 저항에서 소비되고 있는 에이씨 파워와 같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니까 브이씨 값이 브이씨씨 십 볼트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그렇다는 얘기는 이건 사실 자세한 얘기가 여기 책에는 안 나와 있는데, 요게 십 볼트라는 얘기는 여기가 디씨에서 십 볼트니까 디씨에서 여기는 쇼트니까 여기가 십 볼트죠. 요, 이 양단의 십 볼트라는 얘기는 여기가 영, 영 볼트라는 얘기죠. 디씨에서. 근데 여기 이제 bypass capacitor가 있으니까 이건 디씨에서 오픈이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이제 영이란 얘기죠. 근데 왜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지 자세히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알이가 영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비는 육 밀리미터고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브이씨는 십 볼트이고 그 다음에 아이씨큐는 뭐 백사십 밀리암페어라고 합니다. 여튼지 간에 어, 실험을 했더니 이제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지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컬렉터에서 보이는 reflected impedance가 계산하게 되면 이제 칠십이 옴이 나오고, 칠십이 옴이니까 이 기울기가 칠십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칠십이분의 일이 될 텐데, 그래서 그 포인트를 따라서 지금 십 볼트에서 여기가 백사십 밀리암페어 대해서 쭉 긋게 되면 여기가 대략 이십 가까이, 여기도 대략 백사십의 두 배 정도 가까이 이백칠십구 네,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여튼지 간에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여건은 육 밀리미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밀리미터씩 왔다 갔다 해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데이터를 이미 얻었어요. 지금 그래프에 주어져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 주어져 있는 데이터만 갖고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이제 보게 되면 브이씨맥스는 십팔 점 삼, 브이씨 미니멈은 일 점 칠까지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죠. 신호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전류는 그 사이에 이십오에서 이백오십오까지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즉 우리는 전압과 전류에 대한 peak peak을 알고 있다는 얘기죠. 전압과 전류 peak peak을 알고 있으니까 아웃풋의 에이씨 평균 파워를 구하는 공식 중에서, 관계식 중에서 peak peak에 대한 관계식을 구하는 게 가장 편리하겠죠. 거기다 대입을 해봤더니 대략 어, 사백칠십칠 밀리와트 정도가 어, 에이씨에서 <clears throat> 스피커에서 혹은 뭐 등가 저항에 해당하는 칠십이 옴에서 소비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에이씨 파워를 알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파워의 효율을 알려면 인풋 파워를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자, 인풋 파워는 이렇게 구할 수가 있음을 앞에서 이미 다 설명을 했죠. <clears throat> 네, 이런 건 이제 우리가 설명을 이제 했는데요. 그 다시 그 회로를 그리면 <clears throat> 어떻게 그리면 될까요? 어? 자, 이렇게 그리면 이 전체에 공급되고 있는 전류 I는 여기 흐르는 아이씨랑 이제 거의 같다는 것을 이제 이미 아, 알고 있죠. 아이비보다 아이씨가 훨씬 크니까. 자, 그러면 여기 전체 공급, supply에서 공급되고 있는 파워, 파워가 이제 피아이가 되겠죠. 그럼 피아이는 여기 이제 보게 되면 소비되고 있는 게 여기서 소비되는 게 있고, 여기서 소비되는 게 있고, 여기서 소비되는 게 있고, 세 가지가 되겠죠. 그죠? 피알비하고 그 다음에 P output, 그 다음에 피티알.
세 가지가 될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작겠죠. 전류도 이거보다 훨씬 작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무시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런 관계식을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티알에 소비되고 있는 것은 여기 전체 공급되고 있는 것 중에 아웃풋에 소비되고 있는 것 빼고 나머지, 나머지가 티알에서 열심히 열심히 열의 형태로 어, 발산이 되고 있을 거다. 어, 날아가고 있는 거죠. 굉장히 아까운 에너지가 소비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example 십이 점 오는 그래서 앞서 봤었던 어, 그 example의 연장선상인데요. example 십이 점 사에서 다뤘던 그 똑같은 회로에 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전에 아웃풋은 영 점 사칠칠 와트라고 하는 것을 구했었어요. 인풋으로 공급되고 있는 파워는, 평균 파워는 얼마인지를 봤더니 브이씨씨가 십이고 아이씨가 그때 보니까 백사십 밀리암페어였기 때문에 일 점 사 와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점 사 와트를 집어넣어서 영 점 사칠칠을 이제 아웃풋의 형태로 뽑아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효율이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 점 사가 사를 집어넣어서 요만큼이 스피커에서 소비가 되고 있는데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를 계산해 보면 어, 영 점 구이 와트가 되고 이것은 티알에서 소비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하면 이제 티알에서 소비되고, 아니 티알에 소비되는 게 아니고 그 이 transformer coupled class A amp 같은 경우에 효율이 어떻게 되느냐? 효율이 어떻게 되느냐? 그 효율에 해당되는 식을 여기 어, 구해주고 있습니다. 효율이 max가 오십이 되는데요. 어, 그냥 이 수식에서 여러분들 분모 분자를 이 브이씨 minimum으로 나눠보면 알겠지만, 뭐 간단히 말하면 이런 식이죠. 그죠? 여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이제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나누게 되면 이 값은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가 되겠죠. 그죠? 그럼 이제 이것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x 값이 이제 일이 된다는 것이 나옵니까? 자, 이제 이것을 음, 분자를 x 플러스 일 마이너스를 하게 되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자, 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얼마가 되죠? 영이 되겠죠. 그죠? x가 이제 무한대면 얼마가 됩니까? 일이 되겠죠. 그래서 max가 오십 퍼센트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또 알아야 되겠죠. 그죠? 어떻게 나오는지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예, 요 관계식에서 나온 거죠. 그죠? 요 관계식에서. 그러면 아웃풋은 아웃풋은 얼마가 됩니까? 아웃풋은 max peak peak이죠. Peak peak. Peak peak의 제곱 팔분의 일의 R분의 V제곱의 형태였었죠. 분모는 피아이는 여기 있죠. 여기 브이씨씨의 브이씨씨 곱하기 아이씨큐인데 브이씨씨는 얼마냐면 이분의 브이씨 max와 브이씨 minimum의 평균이죠. 평균. 네. 이게 뭐 slope이 어떻게 됐었던지 간에 max하고 minimum 있으면 그 평균 값이 브이씨씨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분의 브이씨엑스 브이씨 minimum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씨큐가 있죠. 네. 아이씨큐는 전에 앞에서도 잠깐 소개를 했었지만 우리가 맥시멈 효율을 얻을 수 있게끔 설계가 제대로 돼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어, 그 그림이 어디 가서, 네, 여기 있었죠. 네, 여기 있네. 네, 여기가 브이씨씨가 되고 여기가 max가 되게끔 그 설계가 제대로 됐다고 한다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알엘분의 일이라고 하는 slope을 가졌을 때 여기가 폭이 브이씨씨가 되고 그렇다고 하면 그때의 높이가 아이씨큐가 됩니다. 즉 아이씨큐는 어떻게 된다고 했었죠? 이런 관계를 갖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따라서 알엘 prime분의 <clears throat> 네, 브이씨씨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브이씨씨가 요 값이니까 이걸 그대로 놓게 되면 이분의 브이씨 max 플러스 브이씨 minimum이 되겠죠. 그래서 네, 브이씨 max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이 관계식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